해결! 와. 오. 팔카오! 인사 늦었습니다. 도깨비 풋살 클럽입니다. 유아랑 경기를 하고 있어요. 시작한 지 한 이 분 지난 것 같네요. 네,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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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마르! 팔카오! 어, 라파엘, 라파엘 동윤.
아, 거기 무릎에 타이트 무조건 무조건 나갔겠는데? 그 그냥 필드 장갑 끼고 좀 쉬면 이제
네, 라파엘 동윤. 오늘 또 왔죠? 앙카라 종인. <laughs>
앙카라 종이 진짜 진짜.
라파엘, 라파엘, 라, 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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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파엘 패스. 네이마르, 라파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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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파엘 패스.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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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마, 네이, 네이마르 패스. 팔카오, <laughs> 팔카오. <laughs>
거기 루카쿠?
네이마르, 네이마르, 라파엘, 라파엘, 라파엘 패스. 팔카오, 팔카오, 어, 예, 팔카오, 파오, 라파엘, 라파엘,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와, 소녀, 소녀 팔카오.
아니 이번에 라파레인데?
아, 소녀 라파엘.
라팔 씨발 존나 춥대.
라파엘 소녀.
진짜다.
예, 여기 자하. 아이가. 요 자하 아이갔나 방금?
자, 자.
자하.
나 말이 수줍어. 나 카메라 별로 안 좋아한다.
웬, 뭔데? 임대 왔나? <laughs> 팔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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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카오 왼발. 어, 나이스, 나이스. 이훈재 나이스. 어, 네이마르 좋아. 네이마르 좋아. 잡아, 잡아. 이훈재 좋아.
리운제 리운제.
정호이, 정호이 멋있게 줬고.
재미 재미는 나왔어? 다비드 다비드.
역시 팔카오, 오, 팔카오, 오, 팔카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팔카오. 팔카오, 라파엘, 라파엘. 팔, 어, 네이마르. 예, 무, 무명씨입니다. 무명씨. <laughs> 강무명. <laughs> 네이마르, 네이마르, 팔카오. 팔카오, 와우! 어, 팔카오 good!
카카오.
예, 그래도 앙카라 종인, 앙카라, 앙카라, 앙카라 종인. <laughs>
형은 뭔데요?
나 붐붐차.
나니? <laughs> 나니?
아닌데, 나 붐붐차 지켜줬는데?
나니?
인정? 붐붐차 인정? 강무명, 아, 라파엘, 네이마르, 라파엘, 팔카오. 오, 팔카오, 오! 올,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성기, 성기 몸싸움 좋다. 아, 네이마르 좋아. 어, 네이마르 좋아. 어우, 강무명, 네이마르. 어, 네이마르, 네이, 네이마르, 팔카오. 오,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아, 부상 중입니다. 네이마르 부상. 부상 투혼 지금.
그래도 파란색이고.
입었다. 강무명, 네이마르, 팔카오, 네이마르, 팔카오, 네이마르, 강무명.
이거 입을래? 조, 조끼 없죠? 조끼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오! 오, 팔카오, 와! 신계에서 내려온 상태죠.
오, 라파엘.
강무명?
강무명? 아, 강무명! 아, 강무명.
급하네요. 급했어요.
밸런스가 무너졌죠. 아쉽습니다. 아, 좋은데요, 라파엘? 간격 좋아요. 오, 네이마르! 아우! 빠른데요? 돈다! 어, 수비 좋았어요. 오, 오, 왔다. 아, 오, 템포. 템포 조절하는, 어, 라파엘.
라파엘 소녀?
어, 라파엘 소녀. <laughs> 소녀 가장 라파엘. 아, 좋아, 좋아. 괜찮아, 너 여축이야.
미치고 뭐예요?
여자 축구. 소녀잖아. <laughs> 아, 네이마르 괜찮아, 네이마르 괜찮아.
내 말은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안 들어갔어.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팔카오.
팔카오, 오, 팔카오.
침착, 침착 플러스 일.
팔카오 했더더리.
침착 플러스 일. 수근이 먼저 나가요.
엄지척. 아, 팔카오 줌업함 해줘야겠네. 팔카오.
어, 팔카오.
팔카오 좋았어. 어, 자하. <laughs> 네이마르. 다시 강무명 자하. 어, 네이마르. 어, 네이마르. 어, 라파엘. 오, 좋은데요? 라파엘. 강무명. 라파엘. 어, 다시, 어, 움직이죠, 자하. 어, 좋은데?
아하, 알빼기 실패.
좋았어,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자, 어, 자. 오, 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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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펠, 크펠.
공 지키기, 어 잘 지켰어.
우리의 크펠자. 좋아. 어, 라파엘 좋은데. 어, 아, 오, 위에 되었나? 안 됐다, 안 됐다. 어, 어, 네이마르 맞지.
역시 네이마르가.
자하 매너 보소.
자, 아, 활동량 별로 없는데.
좋아. 네이마르 좋아. 라파엘, 오, 좋아! 오, 좋아! 요, 오, 라파엘 오늘 좋은데요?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다 하는 순간
결과적으로는 이게 이제 둘이서 네 명을 막았으니까 수비 성공이다. 코 닦지 마시고요.
좋겠네요.
오, 자하! 자하 가자! 오!
빠른 빠른
와! 나이스!
빠른 스피드의 슈팅.
자하 good! 저거 때문에 데리고 왔습니다, 자하를. 크리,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도깨비로. <laughs> 왜? 크펠에서 이청용보다 자하 아이가?
자, 자.
아. 자하가 아직 풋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큰 축구하다 와가지고. 좋아, 강무명 좋아. 어허!
우리
이훈재! 얼굴 한번 확대해주고.
사이 들어오는 거. 우리 멘트 없다.
좋아.
네이마르
해결!
진작 해결.
아.
진작 하지. 동호야, 동호.
등윤아 이 분 남았어. 끝까지 해, 그냥.
아, 추워. 씨.
아, 좋은데. 아, 이훈, 이훈재 좋아.
아, 나이스.
아, 춥다. 바로 바로는데.
아, 손 시려워서 못 찍겠다, 야. 진짜 손 시렵다. 구수비! 좋은데.
재번 good. 쉬었다 할게요.